Do you feel the vibes?
벌써 끝났어? 재미없게.
一大三千大千世界。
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. 네 운명은 정해졌어.
해가 지기 전 모든 것을 끝내리다. 허튼 수작을 끝내주마. 여기서!
펜과 수첩은 필수야.
날이 무디잖아.
그래?
나 한 입만.
헬로 오자마자 스컵했어.
어? 잘 가요.
이게 왜 넘어가?
잘 가세요. 아 미친. 동반자살 진짜 개 로맨틱하다. 와.
왼.
리버가 다 정리할 것 같은데.
나이스!
나이스.
유후! 아 이거야 너무 좋아. 아 짜릿해.
게임 끝났어.
아 너무 행복해.
리버.